경배하라 증오의 딸을, 성욕의 창조자를 경배하라 릴리트를 이렇게 거창하게 써있는데 내 타당했어.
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다 써있어요.
아, 릴리트 피해 꽃잎 세트라고 적혀있는데 여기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SpiralCats 또레미입니다.
저희는 SpiralCats 타샤.
안녕.
네, 오늘 디아블로 여기 이 지금 상자가 사실은 영국 여행 갔을 때 이미 왔었어요.
<laughs> 맞아요. 근데 언니랑 같이 하려고 아끼고 아껴뒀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나 내 탓이야, 내 탓. 디아블로 관계자 여러분들 일찍 보내주셨는데 너무너무 미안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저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그럼 시작할게요.
엄청 커.
와, 이거 되게 크다.
어, 저희가 가장 늦은 리뷰이기 때문에 이미 사람들은 다 알지도 모르지만 <laughs>
근데 어. 어, 그럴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여러분 다 봤어도 못 본 척. <laughs> 아, 나도 처음 봐. 그리고 왜 이렇게 무거워요 이거?
어, 소, 조용한 괴짝 사용 가이드라고 써있어요. 조용한 괴짝.
조용한 괴짜?
게임 안에서 뭐냐, 열쇠 없으면 못 여는 상자 있었잖아요.
어. 아, 그, 그, 그 뭐냐, 웅얼거리는 동전인가?
예.
뭔가 그거, 어.
아, 그러니까 그, 그 무슨 은화? 그걸로 교환해야지 그, 예.
아, 중얼거리는 은화, 은화. 나 뭘 웅얼거리는 동전 뭐야.
<laughs>
찡상! 오. 아, 이거 소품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어, 되게 잘 만들었어요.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이거 에바로 만들, 오, 꽤 잘 만들었다. 이거 어디서 주문했어요? 우리한테 주문해주지.
어?
<laughs> 어.
나 이 도색 방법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오!
그루터기다.
거긴가?
<laughs>
어디서 하셨지? 아, 근데 이거 에바 이렇게 자른 것도 그렇고.
그니까요. 그 이 기계로 자른 이 에바.
<laughs> 그리고 열쇠도 있습니다. 오, 되게 클래식하게 생겼다, 이거 열쇠. 모양. 어, 여기 <laughs> 인장이 디아블로 D 인장이 이렇게 저 이렇게 찍혀져 있어요.
오.
한번 보세요. 풀어서 한번 읽어봐 주세요. 그 다음에 풀어야지.
오.
어, 어, 왜, 왜?
세 명이 오리라.
음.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그대를 집으로 부르리라. 경배하라 증오의 딸을, 성욕의 창조자를 경배하라 릴리트를 이렇게 거창하게 써있는데 이 내 타당했어.
오, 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다 써있어요.
아, 릴리트 피해 꽃잎 세트라고 적혀있는데 여기에 피해 꽃잎 입욕제, 피해 꽃잎 막걸리, 피해 꽃잎 주석자.
그러니까 어, 다, 다 내 타당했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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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어, 이거 이렇게 오, 오 됐다.
오, 오, 멋있는데?
예? 어.
오, 오, 어, 조명이 있어.
어, 그러네. 안에, 아, 안에 있는 조명이었네, 이게. 여러분, 여기 바닥에 있는 조명입니다. 요거, 요거.
살짝 조명이 있고, 그리고 꽃잎.
어.
그래서 꽃잎도 이렇게, 어, <laughs> 릴리즈, 어, 음.
어, 피해 꽃잎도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게 막걸리인가 보다. 한번 볼게요. 다들 새빨갛네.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디아블로 이렇게 로고가 적혀있는 표식이 있고요.
다 컨셉에 맞춰서 빨간색으로 했네.
어, 릴리즈 색깔로 했네. 빨간색 막걸리가 나왔어요. 이게 그냥 쌀 막걸리야.
설마,
그리고 약간 투명한, 반투명한 병에 빨간색 막걸리가 담겨 있어요. 일단 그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맛인지는 되게 궁금하네요, 저거는. 자, 그리고 보니까, 아, 이게 그거네. 입욕제. 어, 도레미님 한번 해주세요.
아.
입욕제를 쓰려면은 욕조가 있어야지 쓰잖아요.
음. 어.
왜 욕조 없는 집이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 여기도 이렇게 빨간색 포장지에 쌓여 있습니다.
오, 컨셉 확실하고. 아버지 스킨 냄새 아니야. 여성의 향.
이거
생긴 거는 근데 되게 무섭게 생겼다.
그냥 빨간색 구체네?
음.
아니, 그걸 왜 까? 포장된 상태로 둬야지. 그걸 왜 까?
아, 맞아. 아, 신맨이 없으니까 막 까야지. <laughs> 야, 까라!
아니, 아니 신매는 맨날 이거 안 까가지고.
까버려! 찢어버려! 찢어버려! 오!
어?
오! 어, 디아블로 맥주잔이에요, 여러분.
어, 여기에 맥주 마시면은 되게 느낌 나겠는데?
오! 오, 이거 멋있다, 이거는.
네.
야, 이거 딱 앞에, 컴퓨터 앞에다가 여기 맥주 가득 단 다음에 딱 하고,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거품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그 맥주 먹으면 완 바이킹 맥주잔인데 딱?
응, 어머머. 그리고 퀄리티도 높네, 보니까.
그러니까 어, 되게 좋아요.
오. 이런 언박싱 선물? 내가 알기로는 되게 유명한 스트리머 분들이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스파이럴 캐츠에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열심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얼마나 플레이하면 블리자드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코스프레로 많은 인연을 이어와서 블리자드에서 챙겨주신 것이 아닌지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 시청자 수로 보면은 아직 <laughs> 받을 만한 짬밥은 안 되는데. 가요.
저희는 코스프레 쪽이어서.
음.
오!
이거, 아, 오.
헐! 이거, 오. 문이 열리는 것 같은 걸 표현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멋있다, 멋있다!
오! 이건 액자 같아요. 뭐야 이거?
아트북이네. 코스프레 하는 사람.
코스플레이어, 코, 코스튬 플레이어도 최고, 최고!
<laughs>
코스프레 하러 보내주신 거구나. 잠깐만, 치워봐.
어!
이게 제일 중요해. <laughs> 우와! 헐! 쩔어, 쩔어.
엄청 디테일하게 나와 있다.
와, 여러분, 장난 아니야.
멋있어, 멋있어.
진짜 멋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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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바바리안.
어, 오.
어, 이거 아이템들이 다 나와 있는 건가? 오?
야. 자, 일단은 디아블로 포 아트 북이었고요. 다음. 여기 이렇게.
오, 아!
아!
어, 되게 퀄리티 좋은. 오, 아.
어, 아, 진짜 촛대가 아니구나.
아, 모형이거든요? 멋있어.
오.
섬세하게 지금 잘 돼 있어요.
음, 그리고 돌리면 이렇게.
이나리우스도 있어. 얘, 얘 얼굴 없어.
어, 이거 되게, 아, 그러네. 얼굴, 얼굴 없어.
이게 배터리를 넣으면 이제 이 초가 빛나는 거죠.
음. 오, 뭐야.
어?
아, 배지? 에?
뭐지?
이게 무슨 문장인지 아는 사람?
아, 호라드림 핀!
나도 몰라. 아, <laughs> 잠깐만, 더 있어요, 여러분.
오, 뭐예요?
요렇게입니다, 이렇게.
오.
지도. 자, 그 다음에, 없나?
마지막.
어, 뭐야, 마우스패드.
빠밤.
작은 마우스패드예요, 여기. 음. 네, 여러분 오늘 SpiralCats와 함께 디아블로 언박싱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언제나 SpiralCats를 이렇게 챙겨주시는 블리자드 코리아 분들 긴 인연 너무너무 감사하고, SpiralCats는 디아블로 포가 아니라 파이브가 나올 때까지 <laughs> 계속해서 열심히 어, 어, 파이브도, 파이브도 해야지.
오, 파이브도 나오는 거예요?
그 파이브도 방송하고, 파이브도 코스프레 하고, 다 할 겁니다.
오, 오.
그리고 지금 일단 빠르게는 확장팩 나올 때, 그때도 열심히 활동해 볼게요. 여러분.
저는 모든 스토리를 일단은 다 봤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진짜 확장팩이 꼭 나올 것 같아.
아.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나올 것 같아. 네, 네타 하고 싶은데 언니가 아직 스토리를 진행 중이니까 어, 네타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다 당해버렸어. <laughs> 음.
어, 한 가지 얘기할 점은 릴리트 나와요.
아니, 아니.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디아블로 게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난 전 이만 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